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달 만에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너무나도 잘 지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난 영상을 기억하고 계시나요? 어제 일도 기억을 못하는데 한 달 봤던 영상이 기억이 안 날 거라 생각이 들어 잠깐 지난 영상을 보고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전국 방역망이 뚫린 가운데 휴일을 맞은 교회와 성당, 사찰 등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신도들이 평소보다 눈에 띄게 줄었고 종교 행사 자체를 취소하는 곳도 잇따르는 등 종교계의 풍경마저 바뀌고 있습니다. 홍성욱 기자입니다.
팔천 석이 넘는 예배당이 텅 비었습니다. 설교하는 목사도 성가대도 신도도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지역에서 나오면서 오는 이십구일까지 모든 예배와 모임을 취소한 겁니다.
제가 지금
누구를 위한 신앙인가요?
불교, 천주교, 이슬람교도 금지했는데 개신교만 왜 이러는 거죠? 제발 지금은 집에서 예배하세요.
이 시국의 예배라니, 천주교.
집단 시위를 벌였습니다.
연세중앙교회 앞입니다. 흰색 우비를 입은 주민 수십 명이 이곳 교회 입구로 나와 있는데요. 교인들을 대상으로 현장 예배를 중단해.
지난 영상은 잘 보셨나요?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우리들의 예배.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하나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예배가 무엇인지 먼저 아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정리한 내용이 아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배에 대해서 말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신 후 졸음이 오는 시간이지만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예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총 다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누구에게 경배해야 하나? 두 번째, 언제 경배해야 하나? 세 번째, 누가 경배해야 하나? 네 번째, 어디서 경배해야 하나? 다섯 번째, 어떻게 경배해야 하나? 첫 번째로 누구에게 경배해야 하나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육 편에 오라 우리가 경배하고 절하며 우리를 만드신 분 곧 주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창조주 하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경배해야 하냐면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언제 경배해야 하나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에 주가 말하노라 월삭부터 다음 월삭까지 안식일부터 다음 안식일까지 모든 육체가 내 앞에 나와 경배할 것이요. 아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경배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삶 자체가 경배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누구에게 경배해야 할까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언제 경배해야 할까요? 매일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께 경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누가 경배해야 할까요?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주가 말하노라 월삭부터 다음 월삭까지 안식일부터 다음 안식일까지 모든 육체가 내 앞에 나와 경배할 것이요. 아멘. 모든 육체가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디서 경배해야 할까요? 역대하 삼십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바로 이 히스기야가 그의 산당들과 그의 제단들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한 제단 앞에서 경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산, 예수 그리스도가 단 한 번의 제사를 드린 곳, 바로 예루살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어떻게 경배하나 할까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육 편에 육 절에 오라 우리가 경배하고 절하며 우리를 만드신 분 곧 주 앞에 무릎을 꿇자. 아멘. 또 어떻게 경배하냐면 시편 구십육 편 구 절에 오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분 앞에서 두려워할지어다. 아멘.
또 경배해야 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분께 드릴지어다. 헌물을 가지고 그분 앞에 갈지어다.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지금까지 읽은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예배의 주인이신 거룩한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구별되어야 할 것을 구별하여 경배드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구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신약에서 말하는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길면 끝까지 듣지 않으실 것 같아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주님이 친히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구약에서와 동일하게 네 가지 질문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누구에게 경배해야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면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에게 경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경배하는 것들을 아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기 때문이라. 아멘. 누구를 경배해야 할까요? 신약성경에서는 구원자를 예배해야 한다, 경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언제 경배해야 할까라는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참되게 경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오나니 곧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그렇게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기 때문이니라. 아멘. 또 세 번째 질문은 어디서 경배해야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너희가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이르느니라. 아멘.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떻게 경배해야 할까입니다. 방법에 대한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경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은 어느 정도 말씀만 보더라도 이해가 잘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읽은 말씀 가운데 영과 진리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된 해석을 알거나 들어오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영과 진리가 무엇을 뜻하는지 다른 곳이 아닌 말씀 안에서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영은 곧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진리는 곧 예수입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영과 진리로 경배한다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경배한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구약과 신약에 나와 있는 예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알려드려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를 통해 예배를 받으려고 하시는지에 대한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언제나 매일 일 년 삼백육십 일 동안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드러내고 싶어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하시냐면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부족한 사람이 준비한 짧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월 매주 목요일에는 보이는 라디오 두 시에 만나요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사연도 보내주시면 푸짐한 상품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Oh, I can't explain just what you've done to me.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 You make me feel free. I wanna believe in you, believe in you. Oh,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